네, 여러분 페이지 136페이지에 우리 Schema Activating Reading, Pre-Reading 두 번째입니다. The Ant and Chrysalis. 자, 여기 이 chrysalis를 선생님도 몰랐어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아는 친구들 모르겠는데 요 단어랑 동의어입니다. Pupa. 자, 혹시 pupa 뭔지 아시나요? Pupa. 이거 번데기거든요. 번데기입니다. 그래서 번데기를 chrysalis라고 한다네요. 어쨌든 이거 보시면은 개미와 번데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레슨 6는 문학 작품, 문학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그게 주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문학 작품 하나가 짧은 짧은 글 하나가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n ant quickly running about in the sunshine in search of food came across the chrysalis that was very near its time of change. 자, 먼저 보시면은 이거 동사가 어디 있는 것 같아요? 동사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이게 동사고요. 주어는 뭐겠습니까? 예, 개미입니다. An ant. 근데 개미는 개미인데 어떤 개미예요? 지금 꾸며주고 있죠. 여기서 지금 quickly running about in the sunshine in search of food 해가지고 음식을 찾아서 우리 햇빛 속에서 이제 quickly running about 여기저기 다니는, 빠르게 여기저기 다니는 개미는 came across the chrysalis. Come across 어떤 뜻일까요? 이거 마주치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마주쳤습니다. Chrysalis 번데기를 마주쳤습니다. 근데 이 번데기가 누구냐? That was very near its time of change 해가지고 아주 near 가까이 있는 거예요. 거의 이제 막 하기 직전인 거지. Its time of change 변하기 직전이에요. 그죠? 그 우리 변태를 준비하는 이제 시기인 거죠. 번데기에서 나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의 시간, 변하는 시간 아주 가까이에 있었던 번데기 해가지고 이제 막 변태를 시작하는, 변태를 준비하는 번데기를 만났습니다. The chrysalis moved its tail. 번데기가 꼬리를 움직였어요. And thus attracted the attention of the ant. 그렇게 해가지고 꼬리를 움직이니까 그게 관심을 끌었지. 관심을 끌었어요. 이 개미의 관심을. 근데 그리고 개미는 자, 콤마 찍고 who 하니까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좀 되죠. 그리고 개미는 then saw for the first time that it was alive. 그죠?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saw that 알았습니다. See that 우리가 see가 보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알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알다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That 이하를 알았습니다. 지금 for the first time이 지금 삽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알았어요. It was alive. 그것이 살아있다는 것을. 자, it은 여기서 chrysalis. 번데기겠죠. 번데기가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 꼬리를 움직이니까. Poor pitiable animal 해가지고 아, 불쌍하고 우리 pity 에 썼습니다. 이거 단어 pity. 그죠? 아, 정말 가여운 pitiable해서 정말 가여운 동물. 아, 정말 불쌍하고 이 가여운 동물아 하고 cried the ant proudly. 개미가 proudly 자랑스럽게, 즉 여기서 약간 거만하게 외쳤습니다. 그죠? 소리쳤어요. 번데기 보고 불쌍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What a sad fate is yours. 자, what a 명사 해가지고 what a 명사 해가지고 what 감탄문입니다. 보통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what a night 이런 것처럼 what a fate, what a sad fate 해가지고 아, 얼마나 이런가, 우리 감탄문입니다. 감탄문이 지금 쓰였어요. 자, what a sad fate is yours. 아, 너의 네 운명이 얼마나 슬픈 운명인가 라고 이제 거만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불쌍한 듯이 보는 거예요. While I can run here and there. 자, 여기서 이제 I는 이제 개미겠죠? 개미, 내가 지금 여기서 저기로 왔다 갔다 이제 뛰어다니는 동안에 at my pleasure. 즐겁게 돌아다니는 동안에 and if I wish, 또 내가 원한다면은 climb up the tallest tree, 또 나는 가장 큰 나무에도 올라갈 수 있고 있는데 you lie, 너는 지금 여기서 주절이 나오는 거지. You lie imprisoned. 너는 지금 놓여 있네. Imprisoned. 자, 우리 imprison, 우리 prison이 감옥이잖아요. im 들어가면은 이게 뭐뭐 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감옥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감옥 안에 집어넣는데 요즘 여기서 마지막에 ed 됐잖아요. Ed. 그러면 감옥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의미겠어요? 네, 갇힌 이런 거예요. 갇힌. 너는 갇혀 있는 상태로 놓여 있구나. 자, you lie imprisoned 해가지고 여기서는 지금 이거는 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어. 그죠? 너는 여기 갇혀져 있네. In your shell. 너의 껍데기 안에, 우리 번데기 껍데기 안에 갇혀져 있네. With power only to, with power 어떤 그 힘을 가지고 only to. 자, only to 부정사. 우리 이거 했었는데 기억나나요? 이거 only to 부정사 해가지고 결국 뭐뭐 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죠? 결국은 그죠? 오로지 예, 뭐밖에 못해요. 뭐 할 힘만 가지고 있는 거야. Only to move a joint two of your scaly tail. 자, scaly tail 하면은 scale이 비늘이란 뜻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scale 하면은 원래 우리가 저울이란 뜻이 있고요.
혹은 비늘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의 그 비늘 같은, 비늘로 덮여 있는 그 꼬리 그 두 개만 움직일 수 있네. Joint랑 이 joint는 여기서 우리 관절 이런 거지. 이음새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번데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번데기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 이 이어져 있는 이 부분이랑 그다음에 꼬리, 번데기 꼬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꼬리 두 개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힘만 결국 뭐뭐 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결국 뭐뭐 되다보다는 이게 오로지, 오직, 예, 오직, 오직, 오직인 것 같네요. 결국 이거보다는 예, 오직, 오로지 뭐 할 힘만, to move 할 힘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별로 아닌 것 같아요. 오로지 예, 움직일 수 있는 그 힘만 가지고 너는 갇혀 있구나. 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the chrysalis heard all this. 이 번데기가 이 모든 것을 들었어요. 이 말을 다 들었어요. 그죠? 너는 갇혀 있고 나는 움직일 수 있고 너는 뭐 불쌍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다 듣고 다 들었는데 but did not try to make any reply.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A few days after, 며칠 있다가 며칠 지나서 when the ant passed that way again, 그 길을 다시 이제 개미가 지나갈 때 nothing but the shell remained 해가지고 자, nothing but에서 nothing but은 우리가 어떤 의미가 있어요? 요거는 only의 의미가 있거든요. 아이고, nothing but은 only의 의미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오로지 뭐만 남아 있었다. Only the shell remained. 이 껍데기, 이 번데기의 그 껍질만 남아 있었습니다. Nothing but에서 이 but은 어떤 뜻일까요? 그래서는 제외하고, 그래서 껍데기를 제외하고는 nothing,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즉 오로지, 이거 자체로 오로지라는 뜻입니다. 오직 only the shell remained. 오로지 껍데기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죠? 그 번데기가 이제 변태를 해가지고 없어진 거지. 그죠? Wondering what had become of its contents. That he felt himself suddenly shaded and fanned by the gorgeous wings of a beautiful butterfly. 자, 궁금해한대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ing가 있네, ing. 자, 주어가 없는데 ing가 있어요. 이거 뭐예요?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주어는? 예, 콤마 뒤에 있는 he겠죠, he. 요 he는 또 여기 누굽니까, 여기서? 여기서 개미입니다, 개미. 아이고. 개미죠? ant. 개미예요. 그죠? 개미가 궁금해했대요. What had become of its content? 자, become of는 무엇은 어떻게 되는가 뭐 이런 의미래요. 이런 의미래요. 그래서 what had become of its contents? 어떻게 되었나? 무엇이 어떻게 되었나? Its contents. 그 shell에, 여기서 its는 shell이겠죠? 아이고, 이 shell, 이 Shell, shell, S 아니고 shell. 그죠? 이 껍데기의 내용물, 껍데기를 싸고 있던 껍데기 안에 있던 이 내용물은 어떻게 되었는가에 우리가 막 궁금해하면서 할 때 그는 이 개미는요, felt himself suddenly shaded. 그 스스로가 갑자기 어떻게 된 걸 느꼈어요? Shaded. 그늘로 이제 덮인 거를 이제 느낀 거예요. 그늘 가려진 걸 느꼈고 and fanned. Fan 하면 우리가 선풍기잖아요. 바람이 이제 불어지는 거, 나한테 바람이 오는 걸 느낀 거예요. 그죠? 뭐에 의해서? By the gorgeous wings of a beautiful butterfly. 그래가지고 이 아름다운 나비의 아주 아름다운 예, 날개로 인해서 바람이 이제 불어오는 거를 예, 바람을 맞고 있는 거를 이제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feel 이라는 게 지금 여기서 feel이라는 게 이제 오형식 동사 feel 느끼다라는 지각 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목적어가 나왔어요. 목적어인데 feel himself 나왔거든요. himself 해놓고 그 자신이 그늘을 만드는 게 아니고 바람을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shaded, fanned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왜냐면 himself가 당하는 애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스스로가 바람을 맞고 그 다음에 바람을 그늘을 이제 맞고 바람을 맞는 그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궁금해 하는데 이제 바람이 막 불어온 거지. Butterfly. 이 butterfly가 누구겠어요? 이 butterfly가 네, 번데기겠죠. Look at me. 나를 좀 봐. Said the butterfly. 나비가 말했어요. You much pitied friend. Friend 해가지고 자, 너 근데 어떤 애야? Much pitied friend. Pitied friend 해가지고 그 훨씬 나의 이제 불쌍한 친구, 훨씬 더 불쌍한 친구야. 그죠? 이거 지금 개미를 말하고 있죠. 아, 아니, 아니야. 그래서 your 너의 그 불쌍한 친구다. 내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자기를 말하는 거야. 이게 처음에 우리가 불쌍한 애라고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게 번데기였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너의 불쌍한 친구다. 내가 바로 boast now of your powers to run and climb as long as you can get me to listen. 자, boast, boast 하면은 우리가 자랑하다 이런 거야. 자, 자랑 한번 해봐. 뽐내봐라. Now, 지금. 자, 뭘 뽐내봐라. 너의 힘, 어떤 힘? To run, 달리고 올라가는 능력을. 자, as long as 하면은 뭐뭐 하는 한 네가 you can get me to listen. 너에게 네가 나에게 자, get 하면 닿다. 뭐 하려고? To listen. 내 말을 들으려고. 자, 내 말을 들을 수 있게 내 말을 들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너의 뛰고 오르는 능력을 한번 그 힘을 뽐내봐라. 그죠? 자기 개미는 이제 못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비가 이제 하늘에서 이제 막 얘기하는 거야. 이 땅에 이제 개미가 있고. 그러니까 내 말 듣고 싶으면은 네가 한번 네 힘을 좀 써서 내 말 들으러 와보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So So saying, 그런 식으로 말하면서 여기서 so saying 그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말하면서 이것도 지금 분사 구문이겠죠? 그렇게 말하면서 이 나비가요 rose in the air, 하늘로 이제 날았습니다. And 그리고 지금 여기 콤마 콤마 지금 콤마 있고 콤마 있잖아요. 그리고 was가 여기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는 병렬 연결이 되는 거 보이나요? 나비가 날았어요. 아, 이걸 하지 마죠. 나비가 하늘로 날고 그리고 and was soon lost, 사라졌습니다. To the sight of the ants forever 해가지고 the ant, 그 개미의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Forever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거는 이제 삽입으로 된 거죠. 그래서 borne along and high above the summer breeze 해가지고 이 borne 하면 이게 bear의 이제 PP 같거든요. Bear의 PP 같아요. 그래서 bear가 우리 가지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along 뭐뭐와 함께 가지다, 혹은 견디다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borne along the summer breeze 이거 같아요. 그 산들 바람을 이제 가지면서 산들 바람에 견뎌지면서 그러니까 산들 바람 위에서 높이 떠서 이 개미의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내용은 어떤 내용인 것 같습니까? 이 지금 이 질문에서 What is the lesson of the story? 이 이야기의 교훈이 뭘까요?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겠습니까? 우리 겉모습만 가지고 판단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판단하지 마라. 우리 겉모습만 가지고 판단하지 마라라는 이제 속담도 있죠. 영어 속담 있어요. 영어 속담. 영어 속담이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네. Do not judge by its cover. Do not judge the book by its cover. 이런 식으로 뭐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책의 껍데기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개미는 우리 겉모습을 보고 판단했죠. 번데기를. 그래서 불쌍하다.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고. 근데 나중에는 이제 그 속에 이 참된 그 알맹이는 뭐였어요? 나비였어. 이제 날아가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에서는 삽입구가 조금 많이 나왔는데요. 여기 이 부분에서 여기 이것도 at my pleasure, 내가 지금 마음대로, if I wish, 내가 원한다면 해가지고 이 and로 또 이 삽입구가 같이 이제 연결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좀 표시를 해보자면은 여기 I can run and climb, 그죠? 이렇게도 되겠죠. I can run here and there, 여기저기 달릴 수 있고 and 뭐 할 수도 있다. Climb up the tallest tree, 가장 큰 나무에 올라갈 수도 있다. 그죠? 내가 원한다면, 내가 즐거울 때 이런 식으로 병렬 연결이 돼 있다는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고요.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